김, 김여정 그 부부장이 지금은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아요. 일단 남한한테 서운한 것도 같고요.
예.
어, 어떤 지금, <clears throat> 지금 그 북한의 메시지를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단순히 남측에게만 서운하다는 것보다도 일단 작년 초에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결렬된 후로 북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는 일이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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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어떻게든 관광이라도 좀 진흥시켜서 먹고 살려고 했더니 외화 좀 벌어보려고 했더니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것도 수포로 돌아가고 지금 외화가 바닥날 지경이고 경제가 아주 침체기로 접어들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김정은 위원장은 이제 내가 주도적으로 이렇게 해서 남북관계, 북미관계를 개선시키면 우리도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 하는 그런 장담을 했을 텐데 정말 체면이 말이 아니게 된 거고, 내부적으로 좀 동요가 있을 테니까 내부 결속을 시키려는 의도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미국과 한국 측에 당신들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우리도 좀 세게 나갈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우리를 계속 외면하면 우리도 좀 강수를 둘 수 있다는 그런 뜻도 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한테 좀 신경 써주고 우리의 체면을 살려주고 자존심을 살려준다면 또 좋은 방향으로 틀 수도 있다 하는 두 가지 메시지가 다 담긴 거죠.
네.